안녕, 반가워요.
남자 아니신가요?
남자입니다. 반가워요.
헐.
반가워요.
고라님, 고라님.
어, 네네네. 어, 네, 남자 목소리라고. <laughs> 어, 뭐야, 대박. 뭐야.
고라님, 저랑 결혼하실래요?
네네. 아, 남잔데.
아니, 남자와도 같이 결혼하면 되지.
아니,
아니, 고라님, 고라님.
아니, 본 목소리가 어떻게 되는데요?
아니, 저는 고라님이 너무 좋은데.
아니, 아, 대박이다.
고라님 제가 싫으신 건가요?
아니, 그런 목소리로 그렇게 말해주지 말아주실래요?
아니, 고라님.
어, 네네.
고라님 제가 싫어요?
아니, <laughs> 아니, 남자잖아요.
아니, 나는 남자고 아니고 간에 난 고라님이 좋은데. 고라님은 내가 싫어요.
아니, 그, 아니, 그런 목소리로 그렇게 말해주지 말해주실래요?
고라님.
아, 지금 너무, 아, 너무 떨리거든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고라님.
남잔데?
너무해.
남잔데?
내가 그렇게 싫은 거야? 만약에 내가 여자라면 나랑 사귀어줄 수 있어요?
보통 여성보다 더 목소리가 좋은 것 같거든요.
고마워.
아, <laughs> 아니, 진짜 여자, 아니, 남자 맞아요? 아니, 전혀 남자 같지가 않은데?
아니, 자, 나를 사랑하냐고, 언능. 아니, 내가 여자였다면 나를 사랑할래?
아니, 남자를 사랑하, 아, 여자였으면,
응. 정말?
네, 정말.
정말?
정말.
나 여자란다.
아, 진짜요?
구라야. 아니, 구라야, 언능 나 사랑한다고 해줘. 한 번만. 언능, 한 번만.
네, 잠시만요. 호흡 좀 하고요. 아,
그래, 그래. 자, 언능 나 사랑한다고 말해줘.
네, 목소리님, 사랑해요.
꺼져.
아, 대단하다.
네, 아무튼 고라님.
아, 진짜 하시는가? 네.
네, 저 사랑하죠.
아니요, 그 목소리는 안 사랑하거든요.
더 많은 영상이 보고 싶다면 유튜브에.
마끼아또를 검색하세요.